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청인청능사 비비히어링 대표 아, 리키입니다. 오늘은 또 겨울철에 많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일 년 내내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돌발성 난청입니다. 이름 자체가 돌발성입니다. 돌발성 난청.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갑자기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돌발성 난청의 경우는 통상적으로 어, 뚜렷한 이유가 없이 갑자기 나타난 경우도 있고 한 이, 삼 일가량으로 갑작스럽게 어떤 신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손실이 오거나 아니면은 청각이 저하되거나 여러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이명증이 생기고 어지러운 현기증이라고 그러죠. 어지럽거나 귀가 먹먹한, 그리고 귀가 뭔가 가득 찬 이충만감이라고 그러죠. 어, 이런 게 생기거나 아니면 늘 익숙했던 소리가 갑자기 작게 들리거나 이런 모든 것들은 돌발성 난청의 하나의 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돌발성 난청에 대한 원인은 이비인후과 선생님들도 통상적으로는 바이러스에 대한 감염이라든지 아니면은 혈류 어떤 속도의 장애가 왔다든지 혈관의 장애라든지 아니면 지나친 스트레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딱 보면 항상 느끼시는 바와 같이 이렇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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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개가 나열이 되면은 사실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결국은 스스로 예방을 하도록 노력을 하고 발생을 하면 이미 했던 시도를 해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통상적으로 돌발성 난청이 발생을 했는지 여부를 진단을 할 때 보통 한 몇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전화 통화를 하는데 갑자기 이전보다 갑자기 안 들린다. 그러면 좀 의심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동시에 여러 사람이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갑자기 어, 이전과 다르게 어, 본인이 잘 장애가 되는 거 있습니다. 통상 난청인들이 소음 속에 시끄러운 데서 잘 못 듣는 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대화하는데 꼈을 때 더 이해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자간의 대화에서 이렇게 갑자기 생겼다. 그러면은 그 의심을 해야 되고, 세 번째는 텔레비전 소리가 갑작스럽게 어, 볼륨을 많이 올려야 들린다. 그것도 돌발성 난청의 어떤 징조고, 시끄러운데 소음에 가서 갑자기 잘 안 들린다든지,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데 자꾸 예, 예, 이런 게 생긴다든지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어, 평상시 친구의 목소리가 막 중얼중얼 소리로 들린다든지, 그리고 내가 저 사람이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들리는데 갑자기 이해력이 떨어졌다든지, 그리고 어, 뭐랄까 아이들 소리라든지 큰 소리 있죠. 큰 소리. 큰 소리가 갑자기 더 민감하게 느껴지고 깜짝깜짝 놀란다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갑작스러운 난청의 원인들, 난청으로 인해서 생기는 현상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바로 병원에 가셔서 청력 검사를 하시고, 그리고 선생님들한테 어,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가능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돌발성 난청을 예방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선생님들이 늘 하시듯이 피로가 쌓이지 않아야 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된다. 뭐 모든 병의 원인이죠, 스트레스. 두 번째는 감기가 잦으면은 돌발성 난청이 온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러스 얘기 나왔었죠. 그 부분. 세 번째는 너무 시끄러운 소음 공간에서 장시간 있었을 때 돌발성 난청이나 이명이 생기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네 번째는 이어폰. 여러분 막 음악 듣고 다니시잖아요. 너무 볼륨을 크게 듣거나 장시간 착용했을 때 어, 청력이 소리 없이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다가 한 번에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가 생긴답니다. 주의하시고, 지나친 음주 흡연, 그리고 과도한 어, 카페인, 이런 부분도 원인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하셔가지고 충분히 주의를 하시고, 통상적으로는 치료법은 음, 제가 뭐 의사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에 치료법이라고 말씀드리기 뭐한데, 어, 통상적으로 갔다 오시는 분들 어떻게 하느냐 봤더니 대부분 오시면 먼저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아주 급할 때 놓는 거죠. 스테로이드가. 그러니까 어떤 원인 불명이 있을 때 보통 스테로이드 놓지 않습니까? 강력한 항생제죠. 스테로이드를 놓고, 그리고 나서 혈액순환제를 놔보고, 그리고 나서 안 되면 또 그, 그런 비슷한 항생제나 이런 쪽. 그래서 통상적으로 한 삼 개월 동안 치료를 해보고 안 되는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더 이상 개선이 되지 않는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뭐 길게는 육 개월 안에 개선되신 분도 봤는데, 청력이 저하된 다음에 완전히 원상복귀 되신 분도 계시고 한 절반 정도만 회복감도 계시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돌발성 난청이신 분은 꼭 꾸준히 치료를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는 청력이 회복되도록 노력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청력이 어느 정도 고정이 되면 그때 가서 보청기라든지 다른 부분으로 재활을 검토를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병은 예방이 우선입니다. 아무쪼록 추운 겨울에 돌발성 난청이 더욱더 위험이 높으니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한 생활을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난청인청능사 비비히어링 대표 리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